I know you're calling.
Okay, I'm Jason Later. Come on, Jason! We are the party. Are you ready? Woo! Woo! Woo!
어딨어?
Woo!
Why won't you fucking die?
나 미치겠다, 씨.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같은 동족을 죽이는 우리의 마음도 정말 안타깝다는 걸 생각하세요. 후!
You want some more?
어디 갔어?
미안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죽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아, 나 도망가고 싶어.
죄송합니다.
어디 거야?
하지만 당신은 죽어주셔야 합니다.
아, 나 도망가고 싶어. <laughs> 나 도망갈래.
어디 갔어? 마! 강하게 커야지!
도망갔다.
가버렸다.
도망갔다.
제이슨 어디 갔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가면 벗겼다요.
칼찌 줘, 칼찌. 내 아이템 칼찌 하나 줘요.
가면, 나도 칼집 없어요. 가면 벗겼으니까 그 토미만 불러가지고 토미로 와요.
그럼 이거 하나 가져가, 이거. 스프레이 하나 있어, 스프레이.
아, 나 스프레이 있어요. 스프레이랑 폭죽이랑 있어.
폭죽은 축제할 때나 쓰고 스프레이 가져가라고.
아, 스프레이 있다고!
네?
아! 필요 없다고!
네? 네? 어디 갔어?
나와!
뭐?
뭐?
양반이.
뭐?
네?
뭐?
네?
뭐?
네?
뭐?
네?
뭐?
네?
뭐?
<laughs>
토미만 부르면 된다고. 토미만 불렀네. 가서 죽으면 된다고.
他们已 经拿毛衣了。
가서 죽으면 됨.
나는 안 죽어.
나는 무전기 찾아야 돼. 무전기. 아이고 깜짝이야.
내 거 가져가.
아이고 깜짝이야. 놀래 부르네.
아이, 뭐야 이거. 후후후. 샷건 내야, 샷건 내놔, 샷건.
여기 도끼 있네. 여기 도끼 들어. 도끼. 샷건 필요 없는데. 도끼 드시죠?
나 샷건이 좋아.
샷건이 당신을 싫어해. 제이슨 근데 어디 갔어? 제이슨.
这么多人在一起啊？
에이스 내 뺐어.
他们要杀杰森呐！没听懂。
제이슨 보신 분, 제이슨.
잠시만.
제이슨 보신 분?
이거 뭐 전부 여자밖에 없네. <laughs>
제이슨! 제이슨, 난 널 사랑해. 도망가지 마! 제이슨, 우리는 너를 사랑해. 우린 너의 친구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꺼져, 저리 꺼져.
도망가지 마. 우린 너의 친구야. 겁먹지 마. 우린 너의 생얼을 보고 싶었을 뿐 우린 죽일 마음이 없어. 걱정하지 마. 오! 우린 친구야.
누가 찾았어?
우린 친구야. 도망가지 마. 쫓아오지도 마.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넌 그냥 가만히 너의 죽음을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야.
얘야? 혹시 얘야? 저리 가. 쫓아오지 마.
어디가? 가지 마.
쫓아오지 마.
가지 마. 우린 너의 친구라고.
쫓아오지 마!
안 돼! 우린 너를 쫓아갈 거야. 우린 너의 친구니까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제이슨 어디 갔어?
제이슨! 제이슨!
飙一波车。
제이슨! 제이슨!
어이, 근데 토미 왜 안 나와? 토미 나와야지.
시간이 너무 일러서 몇 명 더 죽어야 돼요. 저거 나오려면. 바로 나오려면. 제이슨! 야, 이거 우리 아빠 차야! 꺼져! 수리하지 마! 우리 아빠 차라고! This car is my grandpapa car! 우리 할아버지 자동차야. 대대손손 물려받은 거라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제이슨, 우린 너의 친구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우린 너의 친구야. 자꾸 널 혼자로 만들지 말라고. 우린 너와 같이 함께하고 싶어. 같이 우리 숨바꼭질 할까? 아니면 얼음땡 놀이 할까? 제이슨,
씨.
제이슨 더럽게 튕기지 마. 우리 친구 하자고. 제이슨,
你们想打屠夫还是跑？
말로 안 되네?
他们想杀杰森，
좀 맞아야겠네?
저리 가.
제이슨, 다시 한번 들어. 우린 너의 친구야.
对吧？
아우.
도망가지 마.
<laughs>
도망가지 마.
뭐야 이거 운전 똑바로 안 해? 어디 팀 킬 하려 그래. 가 그냥 나가.
우리는 we are the one. 우린 하나야. 안 돼.
미안.
뭐 하는 짓이야? 우리 친구라고. 친구한테 총 쏘면 안 돼.
제이슨 도망만 치는데 뭘 총을 쏴 죽여야지.
우리 나 잡아봐라 놀이할까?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제이슨, 쟤는 죽여야겠다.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쟤는 친구가 아니야. 쟤는 죽여야 돼. 너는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조금만 힘을 내. 우리가 뒤에서 응원하고 있어. 그렇지.
잘한다.
도대체 너 나루토야?
제이슨 잘한다. 죽여버려.
몇 개를 모아온 거야? 몇 개를 던지는 거야 도대체? 와, 계속 나와. 마술이야. 와, 마술사다. 아, 일어나. 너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멍청아.
참네.
빨리 쟤를 죽이라고.
빨리 일어나서 죽여 뭐해?
정신 차려. 웃을 때가 아니야.
빨리 일어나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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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빨리 빨리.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는데
정신 차려 이씨.
정신 차리라고.
어어어어 와 이거 페이크 쓰네 이거. 사기꾼이야 사기꾼.
나는 아니지.
사기꾼 사기꾼.
사리분별 잘하라고.
뭐라는 거야?
저 빤스 놈을 잡으라요. 빤스 놈 빨리 잡아.
저거 빨리 옷 덜 입은 애 잡으라고. 나 말고! 나 말고 쟤 잡으라고! 야!
아 뭐야 이게.
야!
배신이야 배신 이거. 배신이라고.
아, 웃겨.
우와 배신이에요. 어?
没有，玩死他们
아 아가씨 왜 가는겨? 너, 이거 뒤에 빤스 입었잖아.
都杀不死。
뒤에 봐. 뒤를 보라고. 저 양반 진짜 씨.
感觉他们有的玩的了，我们 退了，退了重新起 吧。
빨리 빤스 입은 놈 잡으라니까. 이 추운데 빤스 입고 있잖아. 그렇지, 그렇게 하는겨, 그렇게. 자, 하면서. 자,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내 말고, 딴 사람 있잖아. 딴 사람 잡고, 그 다음 내랑 놀자니까. 이 양반, 왜 이거.
어, 배 아파.
아, 배 아파.
진짜, 씨, 미치겠네, 씨. 씨, 나밖에 안 남았네. 아, 조졌다.
스겜 해야지, 스겜. 아, 근데 재밌었어. 아, 근데 거기서 내가 잡혔네.
저 노란 방추 저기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저 제이슨을 죽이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죽은 것도 나쁘지 않아.
노란 방추가 저기 아니야. 제사 출신 아저씨.
재밌었어. 이걸 내가 죽었네.
저 흑인 남자애가 아저. 응.
토미 어디 있어, 토미? 같이 죽어야지, 씨. 나도 표정, 뭐 어떡한 말이오. 아, 씨. 네, 씨.
잘하는 사이코다.
아따, 씨, 아저씨 손 맵네, 이거. 손이 매버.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정신 차리요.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봐주있어, 한번 봐주있어. One more time. 아저씨 한 대 더 맞자. 아, 한 대 더 맞자, 한 대 더 맞자. 한 대만 더 맞자. 자, 아후, 우후, 가자. 아이고요.
알아서 와.
어? 얘 근데 포켓나이프로 쓰. 킬다. 너무 이렇게 쌍놈 새끼.
<laughs> 개쌍놈 새끼래.
빨리.
Okay, all set. Time to get out of here.
<laughs> 또 개쌍놈 새끼래.
어이, 빨리 뭐야, 씨. 어이, 답답해 뒤지겠네, 씨.
저기 있다.
아, 이거 시간 끌면 lose 해줘.
그냥 뒤지라고. 나도 그냥 뒤졌어.
어디 갔어?
훔치고 죽으라고. Lady first 몰라?
아, 몇 개 갖고 있는 거야?
여자한테 죽는 걸 영광으로 알아, 이 양반.
<laughs> 콩 뭐야?
인성질 하지 말라고!
또 나.
몇 개가 있는 거야?
몰락하잖아.
<laughs> 올라간대.
몰락하잖아. 고인물이 수돗물, 씨. 어이구, 더러운 세상에. 뛰지라고 좀 제발, 이 양반 답답해, 씨.
없어.
빨리 뒤져, 똥 마려워, 씨.
역시 세 개가 끝이야. 아, 제일 힘들어.
에이, 씨, 이제 끝났네, 에이.
아, 마스크 빨리 바꿔줘가지고 금방 죽을 줄 알았어.
Lady first라고, lady first.
저 처음으로 많이 했어요, kill.
My sweet, sweet Jason.
당연하지, 내가 도와줬으니까네.
Mommy is proud of you.
어이, 마술사.
Now come home.
마술사 그렇게 손목에서 자꾸 이상한 거 꺼내면 진짜 혼나요.
그 표창을 10번도 못 맞춰, 어떡해.
계속 나와, 무슨 표창이.